안녕하세요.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. 여름 내내 물렀던 제라늄 아이들 정리를 좀 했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그 영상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. 제라늄은 경과를 좀 지켜보고 있었는데요. 이 아이들이 장마 때 밖에 둔 아이들이에요. 밖에 화분으로 둔 아이들인데 장마 때 어떻게 견디고 여름을 어떻게 견뎌나가는지 그 자리에서 가만 둬봤거든요. 이제 단지 제가 했던 건 물을 그렇게 주지는 않았어요. 장마철에 온통 비를 다 맞기는 했죠. 이렇게 포도나무가 있었던 장소라 생각보다 전체적으로 비를 좀 안 맞는 아이들도 있었고 비를 많이 맞는 아이들도 있었는데, 저는 이제 같은 조건이라 생각하고 같은 자리에서 이 아이들을 계속 둬봤는데요. 제라늄 끝이 물러져서 그 아이들 다 다듬고, 제라늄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하엽진 아이들을 다 떼내고 물러진 아이들 다 잘라내도 이 아이들이 그 마디마디에서 순을 만들어서 또 다시 찬바람이 일거나 정말 한여름이 아니고 장마철이 아닌 경우에 아이들이 또 다시 풍성하게 살아나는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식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작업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줄기가 꺾어져서 대충 흙에 묻어놨는데 살았네요. 조금만 돌로 이렇게 감싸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거의 줄기가 다 죽었는데도 새순이 났어요. 죽으려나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 하나가 나서 그대로 좀 지켜보도록 할 거고요. 이 아이는 하엽이 많이 졌네요. 이렇게 좀 떼주시고 너무 길어진 줄기는 잘라버리려고 합니다. 여기를 잘라줘도 될 것 같긴 한데 여기를 잘라주고 요거 하나를 새로 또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잘라줄까요? 여기 하나 자르고, 요거는 이제 잎이 너무 많으니까 요거 두 개만 이렇게 떼고, 요거 하나 묻어놔도 스타브나다 K 예쁜 꽃이에요. 요거 하나 빈 화분에 심어놔도 될 것 같아요. 종류가 같은 빈 화분에 그냥 이렇게 묻어둘 거예요. 똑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 이렇게 챙기고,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거의 살아나고 있네요. 바오밥 나무 같은 그런 형태의 모습을 지녔네요. 그리고 요 아이 아이스 로즈거든요. 이 아이 옆에서 나는 아이 조금만 더 키워서, 이 아이 조금만 더 키워서 이 아이 떼가지고 흙에 묻어놔도 될 것 같아요. 삽목 그대로 될 것 같습니다. 올 장마로 더위로 고생이 좀 많은 아이들이었어요. 이 밖에 둔 제라늄 아이들은 비가 많이 오는 장마철에도 위험하지만 그 맹렬한 더위에도 좀 위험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키우기가 좀 불안불안하시고 늘 죽어나가는 아이들 힘들 것 같으시면 차라리 실내로, 장마철이 들거나 그러면 실내로 차라리 들이셔서 햇볕 좋은 곳에 에어컨 있는 곳에 같이 이렇게 옮겨줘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썩은 자리 아래 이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.
제라늄은 이렇게 푸릇한 아이들은 잎이 없어도 새순이 잘 돋아납니다. 나무가 되었지만 고목이 되었어요. 고목이 되었는데 이 아이들 이렇게 올 봄처럼 예쁘게 또 풍성하게 가을 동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년에는 휴가 가는 통에 빨래를 들여놓고 가더니 아이들이 싹 말라가지고 죽었는데, 올해는 비도 많이 오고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녹아버리고 말라버리고. 이 아이는 이제 하엽진 잎들이 많으니까 떼내고, 크기가 너무 한쪽으로 기울어지게 큰 아이들은 이제 좀 자를 거예요. 그래도 제라늄은 항상 멋지게 다시 새순을 올리고 시작해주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. 모양 좀 볼까요? 모양이 너무 예쁘긴 하다. 모양이 어떻게 만들어질지 궁금하다. 이 아이들은 그대로 한번 둬볼까요? 이 아이는 모양이 너무 재밌게 지금 뻗어가서 이렇게 구부러졌다가 위로 올라가고 다시 내려오고 하는 걸 반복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많이 죽었네요. 이 아이도 조금 괴롭혀야겠습니다. 꽃 피고 여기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꽃 피고 조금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엔젤 로즈는 생각했던 것보다 키가 너무 커서 여기 곁가지를 내고 있거든요. 이거 이렇게 좀 잘라줄게요. 이대로 하면 뿌리 이렇게 옆에 이 줄기에 심들이 붙어 있으면 뿌리가 잘 나요. 이 엔젤 로즈 아이는 지금 키가 너무 커 올랐잖아요. 저 여기서 이렇게 여기 마디하고 여기 마디에서 잘라야 되겠어요. 다시 시작하라고. 이렇게 두고 잎 따주고, 이 아이들은 이 비어있는 여기 화분에 그대로 심어 둘 거예요. 뿌리 금방 납니다. 이렇게 좀 살린 아이들이 몇 개가 됩니다. 제가 그 살린 아이들도 보여드릴게요. 이번 여름에 너무 더워서 따로 관리를 못했는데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둘 때 물 한번 두시면 되고요. 이렇게 되고요. 아까 말끔하게 정리했고, 줄기 이렇게 좀 수형 정리해주면서 잘랐던 아이들 그때 심었거든요. 엔젤 로즈예요. 세 개 다 엔젤 로즈인데 이 아이만 생장점을 끊어서 옆에 이렇게 놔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만 생장점을 잘랐고요. 좀 낮게 나라 그러고, 이 아이들은 제가 조금 더 키를 키워서 외목대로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아이는 나비 수국이랑 같이 심어졌던 아이, 제가 그때 파서 옮겨줬던 아이인데,
제가 쇼츠나 일반 영상에 보여드렸던 해피소붓이라는 제라늄이 나비수국과 함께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. 이 아이 장마가 올 무렵에 살짝살짝 뿌리를 걷어내서 심었는데요. 잘 살아났습니다.
한번 장마에 이렇게 좀 긴 줄기가 썩었고 그 아래에서 이렇게 예쁜 새 줄기가 나왔어요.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이런 수형으로 자라주고 있습니다. 여기서 끊어버리고 이 아이를 요 밑에서 더 잘라버리고 더 잘라서 이렇게 이런 수형으로 남겨놓고, 이 아이는 화분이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으니까 그냥 이 옆에다가 모주 옆에 이렇게 심어둘까 봐요. 나중에 살짝 뿌리 나면 바로 옮기면 되니까. 좀 작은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작은 화분대로 낮게 키를 올렸고요. 큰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원래 좀 큰 아이들은 적당히 키를 올려서 위에서 다시 풍성하게 되도록 수형을 맞춰 보았습니다. 와, 작업을 끝내고 나니까 땀이 많이 납니다.
올해도 장마와 땡볕을 잘 견뎌내고요. 몸단장한 제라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